그러면서 주민들의 관심은 정말 그 포로들은 어떻게 됐을까 이런 게 있고요. 눈치 빠른 해외 근무자라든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소문이 번지고 있을 겁니다. 북한 병사들 만 사천 명이 파견돼 가지고 쿠르스크 지역에서 싸웠는데 지금 포로는 두 명 잡힌 걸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어, 벌써 일 년 넘게 한국행을 희망하고 있지만 잘 이루어지지 않고 있어서 빨리 송환이 이루어져야 된다, 이런 여론이 지금 들끓고 있는데요. 북한 지역에도 아마 이런 소식들이 전해졌을 거라고 봅니다. 북한은 전혀 언급을 하지 않고 있지만 주민들 입장에서 아니 그렇게 많이 죽고 다쳤으면 혹시 포로로 잡힌 사람도 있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을 당연하게 하겠죠. 전쟁이 있으면 포로가 있는 건 당연하니까. 그러면서 주민들의 관심은 정말 그 포로들은 어떻게 됐을까? 이런 게 있고요. 우리가 아무리 뭐 대북방송이 요즘 중단되고 대북전단이 중단됐다 그랬지만 눈치 빠른 해외 근무자라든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소문이 번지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아마도 이 두 명의 포로들 한국에 오게 되고 그 사람들이 우크라이나전의 참상, 그리고 자신들이 어떻게 우크라이나전에 끌려갔고 북한 내부 군인들의 지금 사기라든가 이런 게 어떤지 이런 부분을 얘기하기 시작한다면 북한에도 그런 얘기들이 전해지면서 엄청난 파장을 부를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기본적으로 북한군 포로들은 이제 한국행 부분이 가장 바람직한 방안이고 본인들이 또 희망하니까 그렇게 돼야 되는데요. 사실 이게 또 불안한 구석이 있습니다. 김정은 입장에서는 아마 다른 모든 수단을 동원해서라도 이 두 명의 포로를 북한으로 송환받기를 원할 겁니다. 아마 푸틴한테 이 부분과 관련해서 특별히 아마 요청을 하고 있을 거고요. 푸틴 입장에서도 김정은으로부터 병력이라든가 포탄이라든가 특히 쿠르스크를 탈환해서 자기 체면을 세워준 김정은한테 뭐래도 해줘야 되는데 포로를 돌려줄 수 있는 방안 이런 거를 간절히 원하고 있을 거고요. 푸틴이 그런 방향으로 가게 된다면 사실 우크라이나하고 이제 종전 과정에서 포로 교환을 하는 이런 상황에서 뭔가 우크라이나가 매력을 느낄 수 있는 이런 조건을 제시하면서 포로를 돌려달라 이럴 경우에 우크라이나가 어떤 태도를 취할지 그게 관건이죠. 우크라이나가 정말 자유민주주의에 대한 어떤 부분들 이런 것들을 해서 원칙대로 본인들이 희망하는 한국으로 송환을 하게 되면 모르겠지만 자기들 입장에서는 한국으로 보내나 뭐 북한으로 보내나 뭐 큰 저거 없다 이렇게 생각해 버리면 정말 그 두 명의 포로들 입장에서는 아주 절망스러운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북한에 돌아가지 않을 수 있는 방향으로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포로가 추가될 가능성은 별로 없을 것 같습니다. 만 사천 명이 싸워서 이천 명이 죽는, 일곱 명 중에 한 명꼴로 전사를 하는 치열한 전투인데 두 명의 포로밖에 없다. 이거는 사실 우리 대북 전문가들이나 아니면 우리 한국 군 당국에서도 예상치 못한 좀 뜻밖의 상황이긴 합니다. 그만큼 우리가 북한 내부의 특성이나 이런 것들을 좀 우리식으로 생각하는 이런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당초 예상하기로는 북한군이 우크라이나라든가 또 러시아 지역에 나오면 아, 그런 좀 탈출 기회로 삼아가지고 집단적으로 투항하거나 뭐 적어도 포로로 잡히는 사람들이 적지 않을 거로 생각했지만 상당수는 사실 북한의 세뇌에 의해 가지고 자폭하는 길을 택한 걸로 지금 나타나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부분이 우리로서는 조금 좀 다른 접근법이 필요한 이런 상황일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